여기까지는요, 홍길동전 내부에 있는 작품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 이야기부터 한 겁니다. 내부에 있는 이야기를 들으시면 분명히 깜짝 놀라실 거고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왜 그렇게 외부에 있는 문제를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보려고 했는지를 아시게 될 겁니다.
음.
연구자들은 아주 일찍부터 홍길동전을 연구하면서 괴로웠습니다. 홍길동전 앞부분 내용하고 뒷부분 내용이 잘 안 맞는 거예요.
연결이 잘 안 된다는 거죠.
네. 홍길동전 앞부분 내용은 쉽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호부용을 못하는 서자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태어나서 너무나 불우하고 괴로운 삶이 있어서 나가서 활빈당을 만들어서 탐관 어린이들을 징치하고 그래가지고 높이 병조판서를 받고, 그까지가 바로 전반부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해외로 넘어갑니다.
해외로.
해외로 가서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율도국이라는 나라를 정복합니다.
아, 율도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있었어요?
율도 있었습니다. 율도국을 만드는 게 아니라 율도국이라는 나라를 정복해요. 그래서 거기에 왕이 됩니다.
음.
뭐 그게 뭐 어쩌라고요. 홍길동전에 분명하게 쓰여 있습니다. 율도국은 왕이 나빠. 그래서 이 왕 때문에 백성들이 괴로워. 그러니까 이 왕을 없애자. 또는 왕을 갈아치고 착하고 능력 있는 홍길동이 왕이 되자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율도국은 태평성대를 구가하고 있는 나라였어요.
오, 잘 살고 있었는데, 네.
잘 먹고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를 홍길동이 쳐들어갑니다.
침략자네, 침략자.
정확합니다.
침략자.
침략자로서 정복자로서 쳐들어가서 전쟁을 하는데 너무 쉽게 이기는 게 설명이 써 있습니다.
음.
서술자가. 자, 뭐라 썼냐면 율도국은 너무나 오랫동안 평화로웠기 때문에 전쟁하는 법을 몰라서 쉽게 질 수밖에 없었고,
아,
어,
율도왕은 나쁜 왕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율도왕을 죽이고 홍길동이 왕이 되었습니다.
어머. 왜 죽이기까지 한대?
왕이 돼야 되니까요. 자, 마음이 좀 불편해지시죠?
어. 저는 율도국이라는 이상국가를 건설한 건 줄 알았어요.
저도 고등학교 다닐 때 그렇게 배웠습니다. 제가 대학에 가서 읽어보니까 그렇게 돼 있지 않고 어, 이 판본만 그런가 보다 해서 다른 판본도 다 봤거든요.
어.
모든 판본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문제로 부각됐어요.
아.
어,
아니, 이렇게 착한 의적 홍길동이 앞부분에 왜 후반부에 이렇게 나쁜 정복자 홍길동이 됐지?
아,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사회화된 거예요.
음. <laughs> 아, 좋습니다.
네. 찌든 거지.
아, 어쨌든 거.
어, 처음, 처음엔
그럴 수 있어요.
아,
정의로웠다가, 어.
아, 정의였다. 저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우리 코치님?
이만큼 막 해줬는데 뭔가 남는 게 없으니까.
음. 아, 뭐, 좋습니다.
<laughs> 남는 게 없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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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아니, 역시 정확하게 본질을, 방향을 정확히 나침판을 가지고 지도를 찾으러 가고 계세요. 맞습니다. 남는 게 없다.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어. 잘 사는 나라를 정복해가지고 배불리 먹고 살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왜 맞아요 이게?
아, 맞습니다. 왜?
<laughs> 왜 맞아요?
<laughs> 말씀하시고도 이게 왜 맞는지 모르시겠죠?
어.
자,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저는 오히려 이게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좀 그 굉장히 앞서 나간 소설이다. 왜냐하면 같은 인간으로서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게 처음에는 좀 정의로웠다가 이게 또 명예, 권력, 맛을 보니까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음. 그치.
그래서 홍길동이 나중에는 처음에는 좋은 의도였지만 말년은 그렇게 뭐 권력을 누렸다 하는 게 저는 오히려 현실적입니다.
저 봐, 봐 이렇다니까.
네.
너무나 정확하고 타당한 설명을 하시고요. 너무나 정확하게 방향을 보시잖아요. 근데 이런 말씀을 하시면 좋아하시겠어요? 안 좋아하시겠어요?
안 좋아하죠.
왜 안 좋아할까요?
홍길동 영웅이 돼야 되니까요.
그렇죠.
홍길동은.
어.
그때 생각하는 영웅이라는 관념은 어떤 관념일까요? 작품 속에 있는 진짜 홍길동의 영웅, 그 작품을 썼던 진짜 작가의 생각하는 영웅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만들어낸 영웅의 틀에 갖다 막 갖다 집어넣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진짜 실제로 홍길동이 베스트셀러였어요. 그 당시 조선시대 말기부터 예를 들어 일제강점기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홍길동전을 읽고 감동했다니까요.
음, 어,
그러니까 그들이 왜 감동했는지를 모른다니까요.
어.
그냥 벗어놓은 옷이나 보는 거라니까요.
아,
그리고 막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홍길동전이 불편한 거를 다 빼고, 사실 불편한 게 아닌데 설명을 안 해주고 그냥 이상하다고 하고.
재미가 없. 어, 어.
근데 왜 다른 소설, 고전 소설 보면 이런 캐릭터가 많거든요. 근데 왜 홍길동전은 그렇지 않은 것처럼 의도적으로 막 좋은 영웅을 만드냐 하면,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의 영웅인 홍길동을 그렇게 이상하게 보면 안 되잖아 라는 정말 길고 긴 이 관념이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아. 홍길동 영웅 아니야!
영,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영웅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홍길동은 진짜 영웅이에요. 그 진짜 영웅인 걸 못 찾아낸 거라니까요.
아.
우리가 왜 못 찾아내느냐? 엉뚱하게 보고 있으니까.
찾아내자!
그렇습니다.
찾아내자!
찾아.
찾아내자! 찾아내자!
우리 같이 빨리 이제 열심히 달려가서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갑시다, 선장님.
빨리 가시죠.
네.
예. 문학에서, 전 세계 문학에서 영웅의 탄생이라는 구조가 있어요.
네.
영웅이라는 캐릭터는 반드시 이래야 돼. 어떤 거냐? 영웅은 태어날 때부터 보통 인간이 아니야. 아, 다른 사람 그냥 태어나는데 얘는 태어날 때 아주 신기하게 태어나야 돼.
어.
태몽이
알에서 나오고.
그렇지, 아래서 나오거나 오케이.
있거나 알이 있거나 막
어,
알에서 나오고.
어.
어.
어, 꿈을 꾸거나 뭐.
그래서 꿈을
응,
어.
꾸거나 뭐 신기하게 태어나야만 영웅이에요.
응.
네.
자, 이게 첫 번째, 기이하고 신기하게 태어나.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 어려서 막 괴로움을 겪어.
아.
그런데 그거를 막 열심히 노력해서 그걸 극복해.
극복해요. 어.
어.
그리고 국가 민족을 위해서 충성을 해.
어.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아.
어.
이게 영웅이 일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영웅의 일생이라고 부릅니다.
맞아요.
어.
아.
그러면서 많은 연구자들이 홍길동이야말로 영웅의 일생이야 라고 설명했어요.
어.
봐라! 서자로서 청룡의 꿈을 꾸고 태어났잖아!
아.
그리고 서자로서 어려서 고생해서 호부영을 못해서 괴로워서 결국 가출했잖아. 그러나 자신의 힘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활빈당을 만들고 뭐 만들어서 결국 영웅을 했고 국가민족에서 잘했잖아! 라고 해서 영웅의 탄생이라고 말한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막 말하면서 뒷부분 가리가 좀 찜찜하죠?
네.
네, 국가 민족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음.
우리는 그 작품을 다 전체를 안 보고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국가민족이 찜찜하죠?
음.
네.
이 앞부분도 찜찜해요. 영웅의 탄생이란 거는 기이하고 특별하게 태어나야 되거든요.
네.
홍길동이 어떻게 태어난지 아십니까?
서자의 자식으로 태어났죠.
서자 얼자잖아요.
우리 그거, 그거만 알아요. 서자와 얼자. 자, 서자와 얼자를, 얼자를 잠깐 말씀드리면 옛날에는 네 개의 단순한 신분이 있어요.
네.
양반, 중인, 평민, 천민.
음.
그래서 처와 첩이 있고요. 처는 공식적으로 양반은 양반끼리 결혼한 처가 있고요. 첩은 그냥 데려다가 부인으로 삼는 거의 종 수준으로 삼는 첩이에요. 이 첩들은 당연히 양반이 첩이 되지 않습니다. 중인이나 평민이나 천민이 돼요. 근데 이 첩도 원래 신분이 뭐냐에 따라서 여기에 또 차별이 있어.
아,
그래서 이제 그 여자가 중인 출신이냐 평민 출신이냐 천민 출신이냐에 따라서 자기들끼리 또 싸워. 어느 날 아버지 홍판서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네.
낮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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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이 제일 중요해요. 낮에 잠을 자요. 자, 우리 뭘 아셔야 되냐면요. 조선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사냐면 안방, 안채는 여인들이 삽니다. 여자들이 살고요. 남자는 안채에 살지 않고 요 바깥에 있는 사랑채, 사랑방이라는데 요즘은 없는데 사랑채에 살아요.
사랑채.
그래서 여기 오는 친구도 여기서 만나고 종들 만나고 여기서 사, 여기서 사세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주무시기도 해요. 사랑채는 남성의 공간, 안채는 여성의 공간입니다. 음. 자, 낮에는 어딨냐 남자들은 그러니까 사랑채에 있으시는 거예요.
사랑채.
너무 당연히 홍판서께서 사랑채에서 뭐 공부를 하셨는지 모르는지 모르는데 낮잠을 주무셨어요.
음.
낮잠을 막 자고 있는데 갑자기 꿈에 청룡이 나타난 거야.
음. 어.
청룡이 확 나타나서 달려들면서 막 하는 이런 꿈을 딱 꾸서 딱 깬 거예요. 너무 상서롭잖아. 그 순간 생각이 딱 나는 게, 야, 이거 태몽이다.
어. 태몽이다.
청룡의 꿈을 꿨다. 이건 분명히 엄청난 자식을 하늘에서 나에게 주시려는 거다 라고 생각해서 이분이 지금 낮이었잖아요.
음,
일어나서 안채로 가세요.
네.
왜? 자식을 낳아야 되니까.
무서워서. 아, 아,
무서워서.
태몽, 태몽, 태몽. 안 무서워, 태몽은.
아,
아, 태몽.
아이 무서워 하면서 우리 홍판서님께서
아, 태몽은 안 무서워. 태몽은 안 무서워.
태몽이다. 애를 만들어야겠다.
아, 애를 만들겠다. 그래가지고 딱 일어나서, 자, 지금 언제라고요?
아,
낮에, 낮에.
낮이요.
기억하세요.
네.
낮에 나와서 쭉 해서 안채로 가가지고, 자, 우리 다 알아.
어머,
꿈 얘기를 이렇게 하면 꿈의 효력이 사라지잖아.
꿈 얘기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꿈 얘기하면 안 돼.
네.
어, 꿈 얘기하면 안 돼. 꿈 얘기 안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말은 못하고 <clears throat> 가서 지금 뭐라고? 낮에.
낮에.
안채에 이제 부인이 있죠. 부인.
음,
에헴.
엠.
앞부분에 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잡고 음, 하려니까, 자, 부인 입장이 돼봅시다. <laughs> 앉아있는데 갑자기 언제?
낮에.
낮에 남편이 들어와. 들어오더니 갑자기 막 이제 손을 잡고 막 이제 옷을 벗기려고 그러고 이제 밤에 하는 일을 하려고 그래요.
어.
자, 그 부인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이가 미쳤나?
적당히 해.
그렇습니다.
적당히.
그렇죠.
어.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냐면 허허.
뭐 하노?
원문에 그렇죠. 어, 뭐하노? <laughs> 젊고 혈기가 폭발하는, 호르몬 폭발하는 애들이나 하는 짓이지.
음.
대감처럼 체통이 높으신 분이 이게 무슨 짓입니까? 당연한 얘기예요. 당연한 얘기.
네.
하고 뿌리쳐요.
어.
이게 이상합니까?
아니요.
별로 이상할 게 없어요.
어, 그럴 수 있,
네.
뿌리치고 나는데 이, 이 판서도 답답하겠지.
그럴 수 있지.
응.
네.
아, 내가 지금 청룡 꿈을 꿨는데 이게 진짜 어우 답답해라. 근데 말은 못해. 말하면 어떻게? 꿈의 효력이 사라질까 봐. 그래서 원문에 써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냐면, 아, 저 부인의 어리석음 답답함 때문에 아, 하면서 할 수 없이 다시 사랑방으로 나왔어.
어.
앉아가지고 울적한 마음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그때 마침 차를 드리려고 춘섬이에요, 이름이.
어.
쭉 춘섬이가 차를 가지고 들어오는데 이렇게 보니까 애가 예뻐.
음.
그래서 얘가 괜찮은 것 같아서 걔 손을 잡고 그래서 관계를 가져요.
아, 그게 길동이
어.
그래서 임신을 해서 낳은 사람이 홍길동입니다.
어머님이구나.
자, 여기서 너무 당연한 질문 한 가지를 하겠습니다. 내가 낮에 꿈을 꿨어. 얘기하면 효력이 사라지는 건 알겠어. 그런데 꼭 낮에 내가 성관계를 해야 돼요?
아니요.
청룡 꿈의 효력이 고작 한 시간이야?
아.
아니, 꿈 꿨어 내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기다렸다가.
밤에 하면 돼.
그렇습니다.
아니면은 꿈에서 청룡이 귓속말로 야, 이거 세
아.
에이.
시간짜리야! 이렇게 하고 <laughs> 간 거죠.
<laughs> 세 시간짜리라고 했다면 그건 좋은 꿈은 아니야.
그래서, 네, 네.
그 정도, 그 정도 세 시간짜리 영웅은 필요가 없어.
아, 그래요? 아,
그럼 청룡이 에?
어?
아,
세 시간 이렇게 말할게요.
아, 세 시간이다.
아유. <laughs>
아. <laughs> 아, 그러진 않으셨겠죠?
안 그랬어요.
네.
너무 당연한 질문. 저는 당연히 이 부분을 지적했고 이걸 가지고 논문을 썼었는데요. 아무도 질문하지 않은 질문이 뭐냐?
음.
왜? 홍길동을 영웅으로 봐야 되니까.
아.
영웅의 탄생으로 봐야 되니까. 그런데 이거는 홍판서가 기다렸다 밤에 가서 동침하면 돼요.
네.
그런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유는. 뭐죠?
성격이 급해서.
본처랑 해서 놓기 싫어서.
<laughs> 근데
에이.
너무 남자의 시각으로 접근하는 거 아닙니까? 네.
본질은 홍판서가 자다가 꿈을 꿨어.
성룡.
꿈은 꿨겠지. 그런데 갑자기 성욕이 들끓는 거야.
어.
그래서 지금 당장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게 이 사람의 본질이었어요.
어.
이렇게 말하면 에이, 너무 과도한 해석이세요 라고 할까 봐.
아.
그럼 생각해 봅시다. 자, 그래서 자기는 지금 청룡 꿈은 핑계일 뿐이고 지금 이 낮에 성욕을 해결하고 싶어. 그럴 수는 있잖아요.
네.
홍판서 파워. 이게.
어, 뭐 그거 하고 싶었던 거야.
어.
아니면 그건 좋아. 뭐 그런데 그걸 안 했다고 아유 뭐 부인이 너무 어질지 못해 이건 꿈 때문이야라는 건 싹 다 핑계란 얘기예요. 왜냐? 자식을 못 낳잖아요, 본부인하고. 그래서 춘섬하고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럼 무슨 생각했죠? 태몽이 틀림없고 이게 틀림없이 신령한 꿈이라고 생각하면 이 애에게서 태어날 애가 안타깝지만 서자지만 얘는 누구예요?
네.
청룡 꿈을 가지고 태어난 중요한 인물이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시비 춘섬을 첩으로 삼아야죠.
네. 안 삼습니까?
제가 그래서 원문을 읽어보시라는 거예요. 다 써 있어요. 청룡 꿈에 애를 낳을 사람이야.
맞아.
너 따로 여기 있어. 밖에 다니지 말고 너는 종이지만 이제 바깥 일 하지 마. 이래야 되잖아요. 홍판서 부자야.
그렇죠.
밑에 사람도 많아.
네.
그래야 되죠. 그러지 않고 가만히 냅둬요. 그냥.
왜요?
신경 쓰지 않는 거지.
챙겨주지 않아.
그런데 이 춘섬이 종들은요 밖에 아무데나 다녀요. 그리고 종들은 아무하고도 말합니다. 남자고 여자고. 사대부 부인들이나 말 못하지. 그리고 사실은 많은 행동을 온갖 일을 합니다. 스스로 조신하여 바깥을 나가지 않고 사람들과 말을 가려서 하고 자기 몸을 조신히 하는 것을 보고 비로소 춘섬을 데려다가 첩으로 삼습니다.
아, 그렇게 춘섬이 행동하니까 기특하게 여겨서 뒤늦게 첩으로 삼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큰 겁니다. 청룡 꿈이 너무 신령해서 뛰어난 인물을 분명히 만들어야 돼서 그것도 즉시 세 시간짜리 한 시간짜리여서 즉시 아, 안 돼서 할 수 없이 거긴 못했지만은 내가 춘섬에게 통해서 애가 나겠구나 라고 했으면 당장 너 이제 몸 조심히 하고 아무 데나 다니지 말고 이제 알았지?
네.
딴 일 하지 말고 일로 와라 라고 해야 되는데 홍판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어. 아,
즉 결론적으로 보면 홍길동전 앞부분의 내용은 홍판서는 어떤 사람이냐? 성욕이 들끓었던 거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이러이러한 문제를 했던 거죠.
그 순간.
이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홍길동이 정말 영웅적인 출생을 했냐는 거예요.
아.
말로는 영웅적인 거라고 했지만 이 사람이 실제 태어난 건 아무도 이 사람이 태어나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어, 슬퍼.
홍길동이 나중에 뭐라게 되면 가출을 하잖아요. 가출을 왜 한다고 알고 계십니까?
음.
적소차별이 너무나 슬퍼서 적소차별의 슬픔을 벗어나서 가출을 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맞는 말이지만 틀립니다. 우리가 옛날 시대를 몰라서 그런데 양반들은요 뭐가 없냐? 세금의 납부의 의무가 없어요.
아, 좋다.
춘섬이 다른 종하고 결혼해서 애를 낳아요. 그럼 얘는 뭡니까? 천민이 돼요. 평생 노동을 해야 되고요. 천민들은 물론 그 세금을 내지 않지만 혹시 평민으로 올라가면 세금을 내야 돼서 세금 내는 게 힘들어서 도적이 되고 도망가고 이런 정도거든요.
어.
그런데 정말 호부호용을 못한다 해도 얘가 뭐가 돼요? 빠져가지고 저게 되는 거야. 양반이 되면 신분이 엄청나게 상승한 겁니다.
그렇지.
춘섬 입장에서 왜 홍판서의 그런 관계를 가지려는 걸 거부를 하지 않냐면 나하고는 상관없지만 내 자식만은 굉장히 좋은, 말씀하신 것처럼 모성애로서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예요.
모성애지. 음, 음.
어.
그래서 홍길동이 너무나 너는 울분이에요. 저는 벼슬도 못해요. 서자여서 못하거든요. 너는 너무 힘들어요. 이런 말 할 때 허허 양반가에 어, 그런 사람이 너 한둘이냐. 너 왜 그런 마음을 먹어? 먹고 살만하다니까요.
어.
죽을 때까지 먹고 살 수 있고요. 양반 행세할 수 있고요. 노동 안 해도 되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살만하다니까요.
어.
네.
재벌집 적자는 아니어도 재벌집 서자여서 그래도 이런 기업 한두 개 가질 수 있는 것처럼 편안하단 말이에요.
어. 야, 배가 불렀네.
그렇죠. 그런데 왜 가출하냐고요? 배가 불러서 가 아니라 집안에서 홍길동을 살해하려는 모의가 일어나죠.
어. <gasps> 홍길동을 살해하려 한다고요?
네.
쐬려고.
다른 첩이 있었는데 누구냐면 곡산 출신의 기생이었던 첩이 있었습니다. 춘선보다 먼저 첩이 돼 있어요. 근데 첩은 그들의 신분에 따라서 이게 계급이 달라진다 그랬잖아요.
아, 네.
몸종하고 기녀 중에 누가 더 신분이 낮냐 하면 다 천민이지만 아니요, 기녀가 훨씬 밑이에요.
몸종이 낫지.
아.
근데다가 얘는 길동까지 낳으니까 총애받는다고 그래서 원래 총애받던 곡산 출신의 기생인 초란이라는 여자가 홍길동을 죽일 생각을 막 꿈꿔요.
초랑.
근데 그냥 죽이면 어떻게 됩니까?
아.
우리가 아는 대로 자객을 보내서 죽이려고 하거든요. 함부로 그랬으면 실제 홍길동을 죽여도 그런 일을 꾸민 이 여자는 어떻게 돼요? 자기도 죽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어떻게 죽이려는데요?
홍판서의 부인과 홍판서의 부인에게서 난 차기 이 집의 가부장이 돼야 될 아들, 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설득합니다.
이간질 하는구나.
예.
아, 언젠가 화가 될 것입니다.
그럽니다. 그래서 무당이 와서 막 점을 쳤는데 나쁘게 말하게 하고 막 이래가지고 홍길동을 죽여 없애야지, 안 그러면 저놈이 집안에 화가 나서 역적이 되면 우리 다 죽습니다라고 계속 말을 해요.
아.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결국 어떻게 되느냐? 집안 전체에서 홍길동을 죽이기로 허락해요.
<gasps> 아니,
와.
물론
홍판서도요?
홍판서는 몸져 누워 있었고요. 방임합니다.
<gasps>
방임. 음.
그럼 그 사람은요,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태어났어. 내가 이렇게 태어나길 바랬던 건 아니야. 어떤 철학자가 말한 것처럼 모든 인간은 던져진 존재다, 그런 말을 했어요. 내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것도 아니고, 내가 잘하고 싶어 잘한 것도 아니고, 내가 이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음, 곤란하게 태어나고 싶어서도 아니고, 그냥 놨더니 이럴 뿐인 거야.
응, 응.
어, 나는 이렇게 태어나고 싶진 않았어. 그런데 태어났더니 능력은 뛰어나. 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상관없는데 마음도 뛰어나. 실제 내가 걔네들보다 훨씬 잘해.
음.
근데 못하는 막 첩첩시야가 있어. 그 정도뿐만 아니라 아무도 내 편을 들어주지 않아.
서러워, 서러워.
아버지도 나, 내가 무슨 영웅이 아니라 아버지도 뭐냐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태어났고, 이름도 길동이잖아요. 길동이 뭡니까? 똥으로 있잖아요.
길에 있는 똥.
길동, 길에서 주워오는 똥 같은 따 이런 뜻입니다. 막 짓는 말이에요. 막 짓, 막동이, 길동이, 개똥이 천하게 지은 이름입니다. 우리가 홍길동, 홍길동, 홍길동 하니까 대단한 것 같지만 길동이라는 이름 자체는 그냥 천한 이름이에요.
어. 고길동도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고길동도 천한 이름이에요. 길동이라는 이름은. 즉 아무도 생각 안 하고 심지어 친모도 너 그 정도면 그래도 살만한데 왜 그래? 그 우리 살다 보면 나는 너무너무 속상한데 부모님이 제대로 이해 못 해주는 게 당연히 있거든요. 그 모습이 홍길동에게 있는 거야. 엄마는 내가 너 할 수 있을 만큼 했잖아. 그 말씀이 맞는데 엄마 저 사람들이 저 죽이려고 해요 라고까지는 말을 못하는 거야.
어.
아.
홍길동은 어떤 존재냐? 이 세상 모든 사람, 그 집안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는 자식이 왜 태어났어? 라는 시각을 태어날 때부터 평생을 받고 자란 사람이 바로 홍길동입니다.
아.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나서 활빈당이 됩니다. 자, 적서차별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탐관오리들 혼내줍니다. 그렇게 한 결과가 뭔가요? 홍길동이 활빈당 만들면서 계속해서 외쳤던 게 뭡니까? 나를 병조판서로 만들어 달라였습니다.
어, 병조판서로.
음.
서자는요, 벼슬을 못 나가고요. 벼슬을 나가도 병조판서 되는 건 힘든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 싸워서 포도대장도 혼내주고요. 나쁜 탐관이도 혼내고요. 자기 마음대로 정말 백성들을 위해서 하는 일을 해요. 근데 그 목표가 백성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잖아. 너희들이 만들어내고 너희들이 체제에서 만들어낸 좋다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일을 내가 한 번에 이렇게 다 할 수 있어. 내가 다 했잖아. 그러니 나를 인정해줘. 그래서 처음 말한 것처럼 학자들이 앞부분과 뒷부분이 충돌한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결국 해외로 가는 게 이상한 거야. 적서차별이 문제였으면 이 조선 내 적서차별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탄원이라도 해야 되는데 안 했습니다. 탐관오리가 문제면 구조적인 문제를 혁파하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홍길동이 처음부터까지 계속해서 주장했던 건 뭐냐면 나를, 그렇죠, 나를 병조판서로 인정해.
병조판서!
어.
근데 홍길동은 왜 해외로 가느냐?
야.
자기가 병조판서가 될 수는 있다는 능력을 보이는 건 맞지만 진짜로 홍길동이 병조판서로서 활동할 수 없는 건 너무나 잘합니다. 혼자 합니까?
밑에 군사들이 따라줄 거예요? 이 홍길동이 보이고 싶은 건 나처럼 뛰어난 능력 있는 사람이 이 체제와 심지어 이렇게 아무도 원하지 않는 출생을 했던 내가 이런 능력이 있, 있다는 거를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었던 거고
음.
어.
나를 인정해달라는 어마어마하게 강한 인정 욕구를 가지고 있는 거죠. 홍길동이 원했던 건 뭐냐? 백성들이 물론 잘 살면 물론 좋아요. 탐관오리가 없어지면 물론 좋습니다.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다는 의족으로서 활동 안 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의족으로서 활동하는 목표는 뭐냐? 정치가로서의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여기서 이걸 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내가 왕이 되어서 나만의 내 스타일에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어서 너희들은 기껏해야 병조판서나 뭐해서 끝나겠지만 나는 진짜 새로운 거를 할 수 있어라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지위인 왕이 되는 모습까지를 보여주려고 한 겁니다. 그게 아까 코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정복을 한 거고 음.
어.
내가 이것을 잘할 수 있다. 나 이것까지 할 수 있어. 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했던 거죠. 사실은 홍길동전은 앞부분과 뒷부분이 균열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네요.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아무도 원하지 않는 자, 모든 자가 핑계로 만들어낸 자, 내 핑계로 성욕 때문에 나온 어떤 존재의 근거가 있다면 차라리 없어졌으면 좋겠죠. 근데 이놈이 심지어 똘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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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똘한데 눌려 지내면 눌려 지내지도 않고 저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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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주변의 모든 사람이 얘가 다 불편해. 넌 왜 태어났니? 근데 심지어 왜 태어났는데 좀 바보스러우면 찌그러질 텐데 찌그러지지도 않아.
어. 어.
능력이 뛰어나서. 아우 너 왜 그러니? 친모조차도 좋은 마음이지만 아우 얘야 그냥 그 정도만 해라. 그 어머님의 말씀은 맞습니다. 너 이 정도면 많이 좋잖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어.
그 부분을 뛰어넘어서 아닙니다. 내가 여기까지 할 수 있고 난 이런 걸 할 수 있고 정말 나를 이해해 주세요 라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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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줬던 사람이 바로 홍길동이었던 겁니다.
지금 보니까 이게 홍길동이 그 정의를 위한 어떤 영웅 이야기라기보다는 굉장히 야망이 있었던, 그리고 어렸을 적 어, 유년 시절에 겪었던 그 심리적 결핍 때문에 그 야망이 좀 다른 방향으로 발현된 그냥 개인적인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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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홍길동 영웅성의 본질입니다.
음.
어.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홍길동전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고전이 되어야 되는 핵심이 바로 바로 그것입니다. 요즘 보면요. 많은 분들이 사회가 좋아졌다, 뭐 했다, 뭐 그럴 수 있다 수없이 얘기합니다. 잘 안 들어옵니다. 홍길동이 하는 것처럼. 그래서 살다 보면 우리나라가 아직도 오이시디 평균이나 뭐 이런 데 보면 여전히 우울한 분들도 많으시고 힘들다는 분도 많으시고 뭐 객관적으로 힘들 수 있고 정말 처참하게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숨을 스스로 내려놓는 분들도 계시고가 여전히 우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음.
사실 홍길동은요, 뭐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하고 제가 다 알 수 없으니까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홍길동이 처했던 상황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더 처참한 아무도 너가 태어나길 바라지 않았고 넌 왜 태어났니라는 시각이 더더욱 그냥 비슷비슷한 천민들끼리 끼리끼리 야, 너 바보잖아 라고 했을 때 느끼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실제로 나보다도 능력은 아니고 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아무도 칭찬보다는 아무도 격려보다는 아무도 그 사람이 잘 되길 바라는 것보다는 제발 그냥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아무도 원치 않는 그자가 자신의 힘과 능력과 노력으로 굴하지 않고 꺾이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삶을 이룩했던 모습으로서의 진정한 영웅이었던 거고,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홍길동전을 읽고 흥분했던 것이고 그 시대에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이유도 역시 바로 이런 홍길동의 영웅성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